저거는 근데 밑에 줄 수밖에 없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씨! 아니, 나 뭐냐고, 진짜 그만해라! 아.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젠장! 시야 잡기 존나 헬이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쳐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박는 꼴하지 마라. 으! 방금은 뭐 오케이 하누. 충격이다. 유민 아니 스카너야! <laughs> 놀랍다. 아니 이거 알아보니까 이러는 거잖아. 프로는 모두 못하는데. 어허. 야, 거리 줘. 아니 거리 좀 달라고 좀. 아! 거리 좀 달라고 왜 안 붙어줘 씨발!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너무 슬프다. 에이, 너무한 거 아닌가?
적을
아니 라칸인데. 아이퍼진 괜찮을지도.
잘난 체하지 마.
아. 야 그지 같다. 내려! 준영아 내려. 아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씨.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살 수가 없네 진짜. 유미를 왜 픽한 거야 진제라스인데. 타워 앞에서 그랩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. 아, 개 아프네. 근데 저 무기도 만만치 않다. 나이스. 아, 너무 까불긴 했다. 아니, 마스터에서 재미가 없다 보다는 모르겠다. 그냥 할 거 해주고 그러는 것 같은데. 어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승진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진짜 뭔가 재미없음. 대형와드 왜 핑와냐고. 옛날, 옛날에는 말이야, 핑크와드였어. 그리고 옛날에는 안 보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기하지? 옛날에는 핑크와드를 지우려면은 오라클이라는 그 물약을 오백 원이나 써가지고 먹어야 했었는데 죽으면 사라졌단다. 아, <laughs> 존나 틀딱 같아. <laughs> 아니, 할머니 또 옛날 이야기 하신다. 예, 옛날에는 서포터가 시야석 하나랑 그 템을 올렸다는 걸 아니? 현자의 돌이라는 템을 아니? 그래, 그래. 옛날에는 와드만 샀어야 된다. 신발 오 와드. 시야석 나오고 나서 서폿의 인권은 차츰 올라왔단다? 서포터 왜 한 거야? 재미도 없는 거. 아까 그 물어보던 사람 어디 갔냐? 얘 옛날 이야기를 해줄게. 옛날엔 말이야, 원딜이 어땠더라? 아, 신내나서 도망갔어요. 아, 나 아직 칼릭이 많은데? 옛날에는 말이야, 미드가, 아우, <laughs> 씨. 미드가 말이야, 부패의 물약이라는 걸 또 먹었단다. 근데 그 전에는 수정 플라스크라고 아니? 그렇게 해가지고 마나 물약과 어, 체력 물약 두 개를 해가지고 가는 템트리가 있었단다. 그걸 만든 사람은 바로 이제 카사딘으로 뭐더라? 도파, 도파가 만든 건가? 그게? 제가 죄인이라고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에요. 빨리 궁금해주세요. 그 도파가 카사딘으로 만든 거였을 텐데? 내가 기억하기론 그래. 옛날엔 말이야, 오피지지보다는 그 롤인벤이라고 그 다이아 장인들이 마구 쓰는 게 있었단다. 알고 있니? 옛날엔 롤백과사전에 가가지고 챔피언 스킬 보는 게 유행이었단다. 죄송하니까 <laughs> 그만해주세요. 에이, 저 어른을 말하는데 이 새끼가! 어른이 말하는데!
적을
네!
파괴되었습니다.
어른이 말하는데 고개를 들어? 왜 이래요? 아우, 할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. 그게 무슨 소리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얘기잖아. 그래, 역사를 잊은 사람에겐 답도 없다고. 그런 명언 모르니? 옛날엔 말이야, 치명타 룬이란 게 있어서 일 레벨 치명타 터지면 무조건 라인전을 이겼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치, 그치. 트린다미어가 그 대표적인 예지. 우리 땐 엠엠알이라고 해가지고 엠엠알 점수에 따라서 홀홀. 아우, 할머니 불굴의 영약 드실 시간이에요? <laughs> 옛날에는 엠엠알을 사이트에서 볼 수 있었단다. 이천이백이면은 다이아, 이천사백이면은 거의 다이아 일이라고 봐도 무방했지. 그리고 옛날에는 용이 스택을 쌓아도 뭔가 없었고 오십 골짜리였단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옛날에는 다이아 일이 굉장히 많았어. 승급을 할 수 없었지. 그만해. 야, 진짜? 판테온이 일 레벨에 솔룡함? 이건 좀 놀라운데? 진짜 죄송합니다. 아니, 왜 그래? 아니, 왜 미안해. 나 지금 너무 신나. 나 너무, 너무 행복해. <laughs>